여러분들은 우리나라의 어떤 점이 해외의 다른 나라들에 비해 뛰어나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치안 문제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러한 요소들을 모두 아우르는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죠. 바로 약물 문제입니다. 약물 문제는 치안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을 정도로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우리나라는 약물 청정국으로서 전 세계적인 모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글로벌 커뮤니티에 한국에서 찍힌 한 사진이 게시되었고 이 사진을 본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도 더 이상 약물에서 자유롭지 않다며 충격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우연히 길바닥에 떨어진 돈을 보면 주워야 할지 모른 척 지나가야 할지 내적 갈등에 빠진 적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미국에서는 안 줍는 것이 좋을 듯한데요. 단돈 천 원이 죽음의 유혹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최근 미국 정부에서는 일 달러 지폐 속에서 펜타닐 등의 약물이 발견되는 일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다며 절대로 버려진 돈을 건드리지 말라고 당부했는데요. 이 약물이 묻은 지폐를 만지기만 해도 전신마비나 심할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러한 지폐가 약물 운반책으로 사용되어 필로폰과 펜타닐 등이 약물가루가 종종 발견된다고 합니다. 이렇듯 약물 문제는 엄청난 공권력을 자랑하는 미국에서조차 심각한 사회 문제로 여겨지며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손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사실인데요. 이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및 개발도상국에서도 별반 다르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유럽 및 북미 국가에서는 소비국으로, 개발도상국에서는 생산국으로 약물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심각한 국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 몇 없는 약물 청정국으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데요. 대마초 같은 경우 이를 불법으로 규정하는 나라일지라도 흔하게 볼 수 있을 정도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 동안 대마초를 구경조차 못할 뿐만 아니라 냄새가 어떤지도 모르는 경우가 다반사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글로벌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에서 찍힌 한 사진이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바로 한국에서 살고 있다는 한 외국인이 치킨을 배달시켰더니 소금이 이런 식으로 포장되어 왔다며 글을 작성한 것입니다. 한국인이라면 이 사진을 보자마자 이 흰색 물체가 소금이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오해하기 딱 좋은 사진인데요. 그 이유는 외국에서는 약물 유통이 너무도 흔하다 보니 이런 흰색 물체를 보면 제일 먼저 필로폰일 거라는 생각부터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글을 작성한 외국인의 의도는 재미를 주기 위해서인 것 같지만 댓글들을 확인해보면 한국도 더 이상 약물청정국이 아니구나, 한국도 이제 끝이다, 이제 더 이상 약물로부터 안전한 곳은 없어 등의 진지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한 외국인은 댓글로 자신의 한국에서의 경험을 공유하였고 이 댓글이 굉장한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한국에서 도대체 어떤 경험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속의 저 흰색 물체를 약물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고 정말 약물 문제는 만국 공통의 몹시 심각한 문제구나 싶어. 그러나 적어도 나의 한국에서의 경험을 고려한다면 한국만큼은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한 약물 청정국가라고 확신해. 나는 노는 것을 몹시 좋아하는 사람으로 유럽이나 북미, 남미, 아시아 등 거의 모든 나라의 축제에 참여해 본 적이 있거든. 너무 당연하게도 뮤직 페스티벌이나 브라질의 리우 카니발 등 모든 축제에서는 약물을 쉽게 구할 수 있고 여기저기서 대마초 냄새가 진동을 하지. 또한 흔히들 약물이 없다고 알고 있는 일본에서조차 가부키초의 밤거리나 밤공원 등에서 브로커를 통해 약물은 너무나 흔하게 구할 수 있어. 하지만 한국은 달랐다. 한국의 뮤직 페스티벌에서는 그 흔하다는 대마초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았으며 어디에서도 약물을 구할 수 없었어. 그런데도 한국인들은 대마초를 사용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재밌고 미친 듯이 축제를 즐기더라. 나는 축제에 참가한 한국인들의 미친 듯한 열기에 덩달아 열광적으로 놀 수 있었어. 또한 한국에서는 밤공원 같은 으슥하고 후미진 곳에 방문하더라도 약쟁이들은커녕 산책을 하는 사람들이나 운동을 즐기고 있는 어린 학생들, 조용히 맥주를 마시는 사람들 등 건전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사람들밖에 볼 수 없었지. 그리고 이 사람들을 주의 깊게 관찰해보면 밤공원에서 약을 하는 다른 많은 국가의 사람들보다 훨씬 행복해 보였고 그 누구보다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 정말 한국인들은 뮤직 페스티벌 같은 시끄러운 곳에 있던 밤공원 같은 조용한 곳에 있던 어떠한 약물의 힘을 빌리지 않고도 그 누구보다도 하루 이십사 시간을 재밌고 알차게 보내는 사람들인 것 같아. 한국인들의 건전하고 신사적인 문화는 전 세계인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정도로 몹시 훌륭한데 그들은 약물 없이는 재밌게 놀 수 없다는 우리의 편협한 사고방식을 깨부순 유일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야. 나는 정말 한국처럼 약물을 구하기 어려운 나라도 없고 약물 없이도 신사적이면서도 열광적으로 노는 사람들을 본 적도 없는 것 같아. 한국인들은 대체 정체가 뭘까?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외국인의 말처럼 우리 한국인들은 굳이 약물의 힘을 빌리지 않아도 어떻게 해서든 놀거리를 찾으며 그 누구보다 잘 놀곤 하죠. 이와 더불어 우리는 내일이 있는 책임감 있는 사람들로서 약물로 인해 다음날의 일정에 지장이 생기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정신력과 민족성은 다른 나라들과는 달리 절대로 약물이 한국을 지배하도록 놔두지 않죠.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뭐야, 축제 영상 속의 한국인들 노는 모습이 약물 없는 맨정신이었다고? 그들은 마치 약을 주입한 사람처럼 미친 듯이 놀던데. 그들의 떼창 동영상을 보면 충분히 그런 오해를 할 수 있어. 한국인들의 약 없이도 누구보다 재밌게 노는 모습을 보면 그들의 열정이야말로 천연 각성제가 아닐까 싶다. 한국인들은 성실하기 때문에 다음날까지 영향을 주는 약물 따윈 거들떠도 안 볼걸. 한국 사회에서 불성실은 곧 도태를 의미하거든. 한국이 다른 나라들과는 달리 빠르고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도 이러한 약물에 대한 인식 차이가 아닐까 싶어. 한국인들이 다음날까지 영향을 주는 행동을 안 한다고? 네가 한국인들이 술 마시는 걸 본다면 절대로 그런 소리를 할 수 없을 거야. 그들은 정말 내일이 없는 것처럼 술을 마시거든. 중요한 건 한국인들은 그렇게 놀고도 다음날 멀쩡히 출근한다는 거야. 나는 과음하고 다음날 할 일을 안 하는 한국인을 본 적이 없어. 한국인들에게는 늘 계획이 있으니 그들을 의심하지 마. 중국과 일본, 러시아 등 한국과 인접해 있는 나라들에서는 약물을 구하기가 그다지 어렵지 않은데 왜 한국만 유독 어려운 걸까? 한국은 그들과는 수준이 다른 국가이기 때문이지. 애초에 그 나라들은 과거부터 약물로 굉장히 유명했던 나라들이지만 한국은 역사적으로도 단 한 번도 약물에 오염된 적이 없는 국가거든. 북한은 국가 자체가 엄청난 약물 공급책이라고 들었는데 반대로 대한민국은 약물청정국이라니 두 나라의 운명을 보면 참 얄궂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